안녕하세요. 김진옥입니다. 요즘처럼 일교차가 큰 날씨에 얼큰한 국물 요리 많이 생각나시죠? 제가 요즘에 몸살 기운이 있었는데요. 이럴 때 자주 끓이는 요리가 소고기 대파국입니다. 소고기는 국거리로 삼백 그램 준비합니다. 대파는 세 줄기 필요하고요. 무는 반 개 들어갑니다. 감칠맛을 위해 멸치 다시마 육수 천오백 밀리리터 미리 끓여 준비합니다. 여기에 느타리 버섯이나 숙주를 추가로 넣으셔도 좋답니다. 제일 먼저 무를 조금 두껍게 나박하게 썰어줍니다. 무는 손질하고 무게가 사백 그램입니다. 대파는 반을 갈라준 후 큼직하게 썰어줍니다. 소고기 대파국은 대파가 많이 들어가야 맛있습니다. 얼큰한 맛을 위해 청양고추 다섯 개 정도 어슷어슷 썰어줍니다. 매운 거 싫어하시는 분들 청양고추 생략하셔도 좋습니다. 키친타올 위에 올려 핏기를 뺀 소고기를 냄비에 넣고요. 다진 마늘 한 숟가락, 미림 한 숟가락, 후춧가루 소량, 국간장 한 숟가락, 참기름 한 숟가락, 고춧가루 두 숟가락 반에서 세 숟가락 정도를 넣어준 후 버무려 줍니다. 여기에 준비한 무를 넣고요. 중불에서 고기의 표면이 하얗게 변할 정도로 살짝만 볶아주다가 멸치 다시마 육수 천오백 밀리리터를 넣어줍니다. 뚜껑은 덮고요. 센 불에서 끓어오르면 중약불로 줄여 십이 분에서 십삼 분 정도 끓여줍니다. 중불에서 십이 분에서 십삼 분 정도 끓이다가 준비한 대파와 청양고추를 넣어주시고요. 멸치 액젓 두 숟가락, 국간장 두 숟가락, 소금 반 숟가락 정도를 넣고 간을 맞춰줍니다. 센 불로 켜시고요. 다시 끓어오르면 중불로 줄여 삼 분 정도만 더 끓여주면 완성인데요. 마지막에 간을 보셔서 부족한 양념 추가하세요. 만약에 마지막에 짜다면 물을 조금 추가하시면 됩니다. 요즘 같은 날씨에 얼큰한 소고기 대파국 맛있게 성공하시고요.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 오늘도 승리하세요.